할렐루야. 11월 25일 월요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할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교회 광고 있습니다. 네, 어제 강옥순 집사님 국립암센터 입원하셔서 오늘 수술 일정이 있습니다. 수술하는 모든 과정과 또 집사님의 마음을 위해서, 그리고 수술 이후 회복하는 모든 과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장례 광고 있습니다. 임석상 집사님의 모친 되시며 박금순 권사님의 시모 되시는 고 양필섭 권사님이 어제 주일 소천하셔서 대전 서구에 있는 낮은 장례식장에서 현재 장례 중입니다. 슬픔 당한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호세아 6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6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성경 1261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호세아 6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셔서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 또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것, 그 모든 것들로부터 마음을 돌이켜 우리의 시선을 돌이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의 예배, 우리의 진심이 담긴, 우리의 전심이 담긴 우리의 예배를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예배 가운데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을 기대하며 우리에게 향하신 주님의 능력의 말씀, 사랑의 말씀, 위로의 말씀, 권면의 말씀, 그 모든 말씀의 능력들을 받고 또 그 말씀으로 인하여 변화되고 자라나고 또 성장하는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환우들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의 손길로 우리를 치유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수술이 있는 강옥순 집사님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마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수술을 집도하는 모든 선생님들 손길 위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수술 잘 마무리하고 그 이후에 치료도 주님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임석상 집사님 모친 되시는 권사님, 슬픔당한 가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러한 슬픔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 나라와 주님이 다시 오실 그 날을 소망하며 우리가 함께 주님만을 바라보며 이 모든 시간들을 이겨내고 또 더욱더 주님을 찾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찾고 주님만을 기대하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 되길 원합니다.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함께 읽은 호세아 6장 1절에서 11절 말씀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네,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살아가다 보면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몇 가지 중요한 생활 양식들이 생깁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말씀 읽기, 또 기도하기, 예배드리기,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 양식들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이러한 양식들보다 더 중요한 생활 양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는 회개입니다. 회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호흡과도 같습니다. 항상 수시로 해야 되는 점에서 회개는 호흡과 같고, 또 호흡을 하지 않으면 죽는다는 점에서 호흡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에서 회개가 매우 중요하다는 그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을 보시면 세례 요한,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세례 요한이 선포했던 그 메시지도 회개하라는 메시지였고, 예수님께서 이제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처음 선포하신 메시지의 시작도 회개하라 였습니다. 그만큼 회개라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반드시 필수적인 생활 양식입니다. 그런데 회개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 모두 모르지 않죠. 이미 회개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좀 집중해 보아야 될 것은 회개가 중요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회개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어떤 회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회개는 어떤 회개인지 함께 본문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앞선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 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을 하면서도 동시에 바알을 섬겼습니다. 하나님 이제 안 섬겨요. 난 이제 바알만 섬길 거예요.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그런데 바알도 같이 섬기겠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삶의 모든 부분, 실제적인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아갔습니다. 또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을 하면서 실제로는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을 하나님보다 더욱 의지하면서 살아갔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이렇게 행동했던 원인을 정확히 짚었는데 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안다고 말을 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이것을 전혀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6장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심판을 선포하신 후에 백성들의 반응 그리고 하나님의 반응이 담겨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입니다. 먼저 6장 1절부터 3절 내용은 백성들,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었을 때 그 심판 앞에서 백성들의 반응을 담고 있습니다. 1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이스라엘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셔서 우리가 찢어졌지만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낫게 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셨지만 우리를 치료해 주실 것이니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 2절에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금세 살리시고 일으키셔서 다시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해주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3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힘써 알자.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나타나 주실 것이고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힘써 압시다. 알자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아침 해가 뜨듯 새벽에 동이 트듯 어김없이 매일 반복되는 그런 것처럼 당연하게 우리에게 나타나 주실 것이고 또한 가을비와 늦은 봄비가 오듯이 우리에게 은혜의 비를 적셔 주실 것입니다. 라고 지금 이 백성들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1절에서 3절 내용을 한번 천천히 묵상해 보시면 너무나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힘써 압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치료해 주실 것이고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고 우리를 회복해 주실 것입니다. 너무 은혜가 되는 말이죠. 이스라엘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회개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은혜로운 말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고백한 1절에서 3절의 고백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진짜 회개가 아닌 말뿐인 가짜 회개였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진짜 회개인지 가짜 회개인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바로 그 뒤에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반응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4절을 보시면 에브라임아, 내가 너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겠냐? 유다야, 너는 또 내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겠냐? 너희의 인애가 아침 안개처럼 또 새벽 이슬처럼 쉽게 사라져 버리는구나. 너희는 나의 인애가 가을비와 봄비처럼 임할 것이라고 말을 하지만 정작 너희의 인애는 아침 안개와 새벽 이슬처럼 사라져 버리는구나. 그리고 5절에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의 말로 너희를 친 것이고 내 입의 말로 너희를 심판한 것이다. 너희는 내가 새벽 빛 같이 따스하게 나타날 것이라고 말을 하지만 아니다. 나는 번개처럼 벼락처럼 심판의 빛으로 너희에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말뿐인 회개 앞에서 그들이 원하던 어떤 회복이 아니라 바로 심판을 다시 한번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개를 가짜라고 보시는 것일까요? 우리가 볼 때는 1절에서 3절 내용을 보면 정말 진심 어린 회개 같고 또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말처럼 말로 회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의 회개를 가짜 회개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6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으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처음부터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원하셨던 것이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정말로 어떤 분이신지를 경험하고 아는 것. 그래서 이러한 앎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단 한 번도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원하신 것이 달라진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중간에 너희들이 이건 잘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나한테 제사를 많이 드려라, 나한테 번제를 많이 드려라, 너희들이 뭐 율법을 이런 건 많이 지켜라, 이런 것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너희는 나를 알아라. 그리고 이러한 나를 아는 그러한 사랑으로부터 나를 사랑하고 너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사랑해라. 이것이 하나님의 유일한 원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을 힘써 알자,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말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정말로 원하시는지 그것을 알려고 하지도 않았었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았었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를 관심도 갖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이런 마음을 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걸 원하실 거야. 하나님은 우리가 제사 드리는 걸 좋아하실 거야. 하나님은 우리가 번제 드리는 걸 기뻐하실 거야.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들이 생각할 때 우리들의 기준으로 하나님을 끼워 맞춘 것이죠.
지금 이 백성들이 1절부터 3절까지 한 회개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회개가 아니라 자기들이 생각한 대안을 하나님께 제시하면서 제안하면서 하나님 우리 이렇게 할 거니까 당장 우리를 회복해 주세요. 이렇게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의 회개를 거짓 회개라고 말씀하시며 여전히 심판을 선포하고 계신 것이죠. 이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상태를 정확히 짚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한 심판이 변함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7절을 보시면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다. 지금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은 회개한 자가 아니라 바로 반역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부터 9절에 길르앗과 세겜이라는 곳이 나오는데 이 길르앗과 세겜이 어떤 곳이냐면 도피성이 있는 곳입니다. 이 도피성이 있는 곳은 생명을 살리는 장소로서 이곳만큼은 다른 곳들은 다 어떻게 무너지고 또 영적으로 타락해도 이곳만큼, 도피성이 있는 이곳만큼은 정말 생명력이 있어야 되는 그러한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러한 장소가 악을 행하는 자들의 마을이 되었고 피와 살인이 가득한 장소로 떨어져 버린 겁니다. 이스라엘에게서 하나님이 정말 원하셨던 인애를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상태가 됐다는 것이죠. 언제요? 이 1절부터 3절의 고백을 하면서도 말입니다. 그리고 10절부터 11절을 보셔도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고 에브라임은 음행을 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야 백성들이 심판받을 때 너를 향한 심판도 정해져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다 너도 심판을 피할 수 없고 이스라엘 너네 집에는 가증한 것이 있었고 에브라임도 음행하였으니 너희를 향한 이 심판이 변함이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다시 한번 짚어주고 계십니다. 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해보면 우리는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이 호세아 본문을 좀 아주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짜 회개는 이스라엘처럼 말뿐인 회개, 하나님이 아닌 내 기준, 나의 기준에 맞추는 그러한 회개가 아닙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기준에 맞춘 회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받으시는 진짜 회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정말 깊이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그러한 앎과 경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 이러한 모습이 우리 삶에 실제로 드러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참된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회개는 말로만 하나님 제가 죄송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후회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마음이 삶의 고백으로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짜 회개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 하나님을 두 번째로 사랑한다던가, 아니면 나만을 사랑해서 이웃을 거들떠보지 않는다던가, 이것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전히 이러한 모습을 살고 있으면서 하나님 제가 회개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이것은 어떻게 보면 말뿐인 회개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회개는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그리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삶으로 드러나야 됩니다. 그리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러한 삶에 도달해야지 우리가 진짜 회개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에는 절대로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라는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는 어떤 대충이나 했다 치는 것 이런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지금 그래도 얘네들이 제사를 드리니까, 그래도 얘네는 번제는 드리니까 회개를 했다 치고 용서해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확한 기준을 말씀하시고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것, 이러한 정확한 기준을 말씀하시고 그에 벗어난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러한 회개를 향해서는 심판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했다 치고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앞에서 우리는 회개의 결단을 해야 합니다. 우리 삶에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내가 기준이 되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삶을 돌아보았을 때 여전히 내가 완전히 포기하기 어려워서 하나님, 제가 이거는 좀 포기하겠고 이거는 제가 회개하고 돌이키겠는데 이거는 좀 아직 이 부분만큼은 제가 가지고 있겠습니다. 이러면서 내 삶에 아직 완전히 놓지 못한 것, 완전히 하나님께 돌이키지 못하고 적당히 이 정도면 됐지 라고 타협하는 부분들, 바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여기까지만 나누면 회개라는 것이 꼭 필요한 것은 알겠고 또 어떤 것이 회개인지는 알겠는데 우리에게 좀 너무 큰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아, 과연 내가 그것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여전히 이것들이 너무 좋고 사랑하는데 내가 이것들을 완전히 포기해버리고 하나님이 말하시는 그 기준까지 내가 회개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과 부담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심판들, 죄에 대한 모든 심판들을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위에서 다 대신 받으셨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심판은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실 어떤 심판이 두려워서 회개하는 일은 우리가 피해야 합니다. 오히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지만 그러한 나를 계속 품어주시고 용서해주시고 그러한 나를 위해 심판을 대신 받아주신 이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우리가 알 때 잘 안 돼도 여전히 부족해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애쓰면서 노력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진짜 회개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완벽한 기준, 인애와 또 하나님을 아는 것을 제시하지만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실 때 정말로 사도 바울처럼 완벽한 모습, 이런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향해서 내가 지금 부족하고 연약하고 여전히 무너질 때도 있고 잘 안 될지라도 계속해서 이 목적을 향해 내가 마음을 쓰고 애쓰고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짜 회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진정한 회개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부족하지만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할 때 1절부터 3절에 이 백성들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낫게 하실 것이고 또 우리를 치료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가 도무지 놓여지지 않는 것들, 내 삶에서 망가진 부분, 내 삶에서 무너진 부분, 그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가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낫게 해주시고 치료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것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시며 따스한 새벽빛처럼 우리를 비춰주시고 또 은혜의 단비처럼 우리에게 나타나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껏 느끼시면서 목숨 걸고 최선을 다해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연약함에 넘어지기도 하고 부족함에 또 죄책감이 들기도 하지만 그런 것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미 이루신 그 의, 완전한 의를 의지하면서 넘어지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해서 회개하며 일어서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계속해서 고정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우리 서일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진정한 회개로 하나님께 돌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회복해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회개와 이러한 회복과 이러한 만남이 계속해서 날마다 날마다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놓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우리 삶에 여전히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에 두고 있는 부분들, 이것을 놓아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여전히 내가 이것들을 너무나 사랑하고 이것들을 원하기 때문에 포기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놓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 적당히 이 정도면 됐지라고 타협하고 있는 부분들, 그 모든 부분들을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며 우리의 마음을 돌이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회개가 말뿐인 회개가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시는 진정한 회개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결단하여 부족할지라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을 의지하여 오늘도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회개를 받아주시고 여전히 연약하여 여전히 부족하여 정말로 망가지고 또 치료받아야 될 그런 우리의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 치료하시고 회복하여 주셔서 늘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마음을 돌이키는 이 회개가 정말 매일의 삶 가운데 매 순간 가운데 우리 가운데 영원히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고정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하나님께 고정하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께 돌이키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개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환우와 또 우리 슬픔당한 가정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연락해 주시고 그러한 사랑을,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